아, 고양이. 얼른. Hi. 야, 어디 갈래?
그니까 몰라.
결정 못했는데?
나도.
여기야?
어.
그래? 가보자. 가보자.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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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아니 그래서 들어갔더니 너 인스타 다 지웠더라?
언니가 인스타 피드에 그 색깔을 맞춰야 된다. 너는 너무 알록달록하다. 맞춰보겠다 해가지고 다 갈아엎었어.
순간 헤어진 줄 알았잖아.
아, 다들 그러더라.
진짜 한 5초 동안. 어? 그랬는데 아니더라고.
어, 헤어지진 않았어. 아, 사람 진짜 많아. 우와, 우리 오늘 인스타 각이다. <laughs> 알았지? 사진 14장씩 찍어주기.
<laughs> 14장.
<laughs> 뭔가 디테일하게. 고양이 봐. 얼룩말 같아. 좀 뚱뚱해 보이는데?
다 돼지지 뭐.
<laughs> 나도 돼지고 쟤도 돼지야. <laughs> 바나나인 줄 알았어. 초코 바나나. 초코. 오! 바나나가 겁나 탐스러워 보이게 나와. <gasps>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이제 예쁜 모습은 실패다. 그냥 다 자를게.
약간 신경 쓰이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짜증나는 거야.
아, 더러워. 나 그 전에 있던 여직원도 개 싫어했다고 말했더라.
진짜. 다 파. 야, 진짜, 진짜 뜨거워. 미쳤다. 하나, 둘, 셋. 됐어! 우리 수고한 것 같아.
아, 힘들다.
아, 맛있겠다.
사진 찍어야 돼. 이거 약간 스토리다, 스토리가.
진짜 이건 사진 찍어야겠다. 진짜 스토리 각이다. 유튜버랑 블로거랑 막.
너 했나 내가?
음.
핸드폰 화면만 좀 켜줘. 아, 또 Face ID.
음. 진짜 맛있다.
맛있어 보이는데? 근데 엄청 많은데?
음. 먹을 수 있을까 다? <laughs> 진짜 너무 맛있다. 또 들어가네.
응. 고기잖아.
<laughs> 아, 이 정도도 이미 비주얼 충분한데?
어, 잡혔다, 잡혔다. 됐어.
됐어? 내가 아주 야무지게. 그 뭐지? 얼마나 맛있게요. <laughs>
어때?
근데 그래?
되게 하얗게 나온다, 근데.
예쁘게 나와?
하얗게는 나와.
야, 너무 맛있어. 어쩌지? 그래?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이렇게 하면?
응.
되네? 나 이거 아니 맨날 재홍이랑 했는데 맨날 안 돼가지고 맨날 실패.
되겠지, 안 되는 게 어딨어.
<laughs> 근데 진짜로 맛있다.
응.
냄새 하나도 안 나.
응.
아, 이런 거 크게 말해야 되지.
맛있는데? 응.
<laughs>
<laughs> 왜 조용히 말해?
진짜 많이 먹었다. 이 정도면 여자 둘이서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응.
그치?
응.
맛있었다.
야, 잘했다.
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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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휜다. 휘었어.
됐어, 됐어.
67점이다. <laughs> 한 번만 더 하자. 아, 다음에 또 오자니까 재밌다니까, 그치? 아, 마지막에 저거 마지막에만 도랑만 안 빠졌어. 그러게.
저기도 짧은 반바지 입으셨는데 되게 부담스럽다, 여기는.
어디 봐.
여기 문신.
아, 그러네, 그러네. 조금. 하늘 색깔 너무 예뻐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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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Nothing more to say. Swear we'll never change for you, for you. I.